할렐루야. 따라할까요? 아름다운 신앙. 아름다운 신앙. 대선배님 계시는 자리에서 제가 설교를 하려니까 <laughs> 이런 자리인지 몰랐어요. <laughs> 알았으면은 다른 분. <laughs> 책 제목 가운데요, Be the Message라는 책이 있습니다. 93년에 8명으로 시작됐던 미국의 휴스턴, 텍사스에 있는 교회가 지금 한 2만 명가량 성장한 교회인데, 그 부부 목사님이 지은 책 제목이 Be the Message입니다. 이것이 무슨 의미죠? Be the Message가? Be the Message. 여러분들이 메시지가 되라는 거예요. 우리 삶 속에요, 우리가 하는 말과 우리가 하는 행동이 달라서 많은 사람들이 그 안에 괴리감을 느끼고, 더하여서 크리스찬들의 어떤 그런 삶의 모습을 우리가 외면할 때가 있지 않습니까? 이 책은 이야기하기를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의 심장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여러분 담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가는 곳곳마다 메시지가 되어야 한다는 거예요. 오늘 한국성시화환경운동본부가 거룩한 도시, 거룩한 나라, 성령운동을 모토로 하고 출발된 단체 아닙니까? 그렇다면 이 단체에 속해 있는, 아니 하나님을 아버지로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한 우리 모두가 가는 곳에 여러분들이 뭐가 되어야 되느냐? 메시지가 되어야 한다는 거예요. 아멘. 하나님을 드러내야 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높여야 하고 여러분들이 있는 곳에 예수님의 향기가 흘러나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그와 같은 일을 하기 위해 저와 여러분들이 부름 받았다고요. 그리고 하나님이 택하여 주셨다고요. 오늘 여러분들이 있는 곳에 예수의 향기 날리고, 더하여서 여러분들이 말뿐이 신앙이 아니라 여러분들의 삶을 통하여, 여러분들의 행동을 통하여 하나님을 드러내는 귀한 역사가 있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의 삶은 늘 분주하죠. 어떻게 지나가는지 2018년이 시작된 지가 엊그제 같은데 벌써 7월에 접어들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우리 삶 가운데 시작이 있고 과정이 있고 결과가 있잖아요. 뭐가 제일 중요할까요? 시작이 중요할까요? 과정이 중요할까요? 결과가 중요할까요? 뭐가 제일, 시작이 중요할까요? 진짜로요? 뭐가 제일 중요할 것 같아요? 결과가 제일 중요할까요? 자, 여러분 요즘은 잘 안 하시는데 예전에 저희 어머니가 예전에 많이 하셨을 거예요. 집에서 이렇게 뜨개질 하시잖아요. 뭐 이렇게 세타도 뜨고 목도리도 하고 뭐 장갑도 하고. 요즘에는 그 한손 장갑 있잖아요. 이거 벙어리 장갑이라고 그러면 안 되신대요. 장애인 비하 발언이라고 다른 용어가 있대요.
그 장갑을 다 끼다가 다 꼈어, 이렇게 막 했다가 마무리를 제대로 안 했어요. 옷에 걸려가지고 슬슬슬 풀렸네? 뭐가 제일 중요해요? 시작이 중요해요? 과정이 중요해요? 마무리가 중요해요? 마무리가 중요해요? 자, 그러면 시작을 했는데, 자, 설계를 해가지고 이제 옷을 띄는데, 자, 이상하게 했어요. 다 해보니까 팔이 왼쪽에 두 개 있어. 뭐가 중요해요? 자, 무엇을 말씀드리고자 함이냐면, 시작도 중요하고 과정도 중요하고 결과도 중요하다는 거예요. 무엇을 의미하느냐? 오늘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하루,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는 이 하루가 정말로 소중하다는 거예요. 아멘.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이 하루 속에 하나님의 그 은혜를 누리고 하나님의 자녀다운 삶을 살아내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누가복음 17장 말씀 속에서 우리가 어떻게 하면 아름다운 신앙을 소유하며 살아갈 수 있을까? 세 가지를 통해서 함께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아름다운 신앙을 소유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읽지 않았습니다만은 17장 3절에 보니까 한번 성경 펴보세요. 17장 3절에 보니까 너희는 스스로 조심하라. 만일 네 형제가 죄를 범하거든 경고하고 회개하거든 용서하라 라고 말씀하죠. 자, 스스로 조심하래요. 내 형제가 죄를 범하거든 경고하래요. 그리고 회개하면 용서하래요. 자, 무슨 의미일까요? 죄를 범하는 인생이 있다면 그에게 가가지고 너 내가 그럴 줄 알았어. 빨리 회개해. 금식해. 막 손가락질하고 비난하지 말고, 아, 나는 그러지 말아야지. 타산지석 삼으라는 거예요. 여러분, 욥기서에 보면 욥의 세 친구가 욥의 고난 가운데 당했을 때 욥을 막 비난하잖아요. 빨리 회개하라고. 인과응보의 하나님이니 너 빨리 회개하라고. 그래서 나중에 하나님께서 욥의 세 친구를 칭찬하지 않잖아요. 욥기서의 주제는 무엇이냐? 하나님을 알 수 없다는 거예요. 천지 만물을 지으신 하나님을 피조물인 우리가 어떻게 판단할 수도 없고 알 수도 없다는 거예요. 오늘 그와 같은 죄를 범한 인생이 있다면 여러분 타산지석 삼으시고, 아, 나는 그러지 말아야지, 경계하고 조심하는 은혜가 있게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악한 원수 마귀가 우는 사자처럼 삼킬 자를 찾는 이때에 여러분 스스로 조심하고 경계해야 해요. 스스로 조심하고 경계해서 어떻게 해야 하느냐? 성령 충만해야죠. 믿음으로 충만해야죠. 말씀으로 충만해야죠. 그래야 넘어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저는 이제 가끔 운전을 하다 보면 가끔 차가 옆에서 이렇게 확 치고 들어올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저에게 두 가지 반응이 나타나요. 첫 번째 반응은, 아, 이 차 주인이 급한가 보다. 어디 급하게 갈 일이 있나 보지? 하고 제 넓은 마음으로 이해를 하고 넘어갈 때가 있다고요. 또 한 가지는 확 들어왔잖아요. 어? 회복했다는 거야? 그리고는 창문을 내리기 전에 해야 될 일이 꼭 있어요. 제 그 백밀러에 십자가 있는데 십자가 위로 올려야 됩니다. 십자가를 위로 올리고 창문을 내리고 <laughs> 보셨어요? 혹시 그때 옆에 차 <laughs> 창문을 내리고 운전 똑바로 하시라고 이렇게 고함치는 제 모습이 있더라는 거예요. 저만 그래요? 뭐 생소한 <laughs> 왜 두 가지 반응이 동일한 어떤 그런 그 상황 가운데 왜 내 반응이 두 가지로 나타날까? 내 마음 가운데 여유가 있고 또 은혜가 충만하고 늘 항상 기쁘고 스마일이면 아유 저 참 뭐 바쁜 일 있나 보지라고 이렇게 흔쾌히 쿨하게 넘어갈 수 있는데 마음이 막 쪼들리고 여유가 없고 막 짜증 게이지가 막 이렇게 올라가고 있으면 그래 잘 됐어 한번 해보는 거지. <laughs> 이럴 때가 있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요 성령 충만 받지 않으면 늘 이와 같은 삶 가운데 넘어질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우리가 은혜로 충만하지 않으면, 믿음으로 충만하지 않으면 외부의 어떤 그런 자극 속에서 우리가 쉽게 넘어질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오늘 그러므로 말미암아 여러분 성령 충만 받아 외부의 어떤 자극이, 환경이 어떤 영향이 온다 할지라도 전혀 미동하지 않고 흔들리지 않고 믿음으로 굳게 서는 은혜가 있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경계하고 조심하기 위해서 늘 성령 충만한 삶을 살아야 하는 것. 그리고 여기 보니까 죄를 회개하거든 용서라고 이야기하잖아요. 여러분 용서가 쉬우세요? 용서 너무 쉽잖아요. 근데 정말 용서하기가 너무 너무 어려워요. 저 인간 내가 그냥 <laughs> 가만두지 않을 거야. 이런 마음이 우리 늘 올라오잖아요. 저만 그런 것처럼 쳐다보시는데 올라오는데 성경은 말하기를 죄를 회개하거든 흔쾌히 용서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도 하나님 앞에 용서 안 받은 죄인 아닙니까? 그러므로 우리도 죄를 회개한 이가 있다면 물론 마음속에 막 그 여러 가지 막 그 작용하겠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용서하는 은혜가 있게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성령 충만 받아 넘어지지 않고 늘 스스로 조심하고 경계하는 삶을 살아낼 때에 여러분들의 인생이 아름다운 인생으로, 아름다운 신앙으로 나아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해야 될 일은 무엇이냐? 오늘 본문 10절의 말씀이에요. 10절에 오늘 뭐라고 기록하고 있죠? 따라합니다. <clears throat> 우리는 무익한 종이라 우리가 하여야 할 일을 한 것뿐이라 할지니라.
자, 5절에 보니까 사도들이 주님께 주님, 우리에게 믿음 더해주세요 라고 묻지요. 그래서 주님이 6절에 뭐라고 대답하세요? 야, 너희에게 이 겨자씨만한 믿음이 있으면 이 뽕나무가 산에서 바다로 공간 이동한다는 거예요. 어쉬 한다는 거야. 뭐가 있으면? 겨자씨만한 아주 코딱지만한 믿음이 있으면 된다는 거예요. 자, 그런데 오늘 누가복음 17장 5절로 10절까지의 말씀 속에 주님께서 강조하시는 바가 무엇일까요? 이것이었을까요? 자, 오늘 그 누가복음 17장 6절에 주님께서 뽕나무가 옮겨지는 믿음에 대해서 이야기하시는 것은 한 절이에요. 그렇죠? 그런데 7절에 7절부터 10절까지 다른 이야기를 하세요. 자, 이렇게 이야기해요. 7절부터 10절까지 어떻게 이야기하시냐면, 너희 중 누구에게 밭을 갈거나 양을 치거나 종이 있어 밭에서 돌아오면 그더러 구워도 앉아서 먹으라 말할 자가 있느냐? 도리어 그더러 내 먹을 것을 준비하고 띠를 띠고 내가 먹고 마신 동안에 수종 들고 너는 그 후에 먹고 마시라 하지 않겠느냐? 명한 대로 하였다고 종에 감사하겠느냐? 이와 같이 너희도 명령과 성을 다 행한 후에 이르기를 우리는 무익한 종이라 우리가 하여야 할 일을 한 것뿐이라 할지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예수님, 우리에게 믿음 주세요 라고 이야기하니까 주님께서 뽕나무가 옮겨지는 아주 강력한 믿음의 역사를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주님께서 이 본문 가운데 강조하시는 믿음은 무엇이냐? 이 다음 구절이라는 거예요. 자, 오늘 많은 사람들이요, 이 누가복음 17장 6절의 말씀에 포커스를 두고 와, 뽕나무가 옮겨진대 라고 거기만 초점을 맞추는데요, 7절부터 10절까지는 다른 이야기를 한다는 거예요. 우리가 주님 앞에 해야 할 일을 다 하고 난 다음에 주님 앞에 무릎 꿇고 뭐라고 고백한다고요? 우리가 해야 할 일을 한 것뿐이라고 하는 겸손의 고백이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아멘. 그럼 기도 많이 한다고 한 사람들 보면 결말을 이렇게 가다 보면 혼자만 잘나가지고 막 이런 경우도 있잖아요. 오늘 저는 여러분 기대하기를 여러분에게 이 두 가지의 믿음이 있으면 좋겠습니다. 외적으로 나타난 놀라운 성령의 능력, 아까 원수 마귀의 진이 파괴되고 뽕나무가 옮겨지고 병든 자가 일어나고 죽은 자가 살아나고, 이와 같은 성령의 능력 여러분 다 누려야 해요. 경험해야 해요. 아멘. 그런데 거기에 머무는 것이 아니라 그와 같은 일을 다 행한 후에 행하고 난 다음에 어떻게 하라고요? 무릎 꿇는 거예요. 주님, 내가 한 것이 아니라 누가 한 거라고요? 주님이 하신 거예요. 주님, 제가 한 것이 아니라 내가 해야 할 일을 한 것뿐이에요 라고 하는 겸손의 고백이 여러분 입술 가운데 있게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럼 마트 가면요, 어디에 이렇게 눈이 여러분 가세요? 하나 사면 하나 더 주는 거 이렇게 눈에 가잖아요. 5+ 믿음 아닙니까? 외적으로 나타난 성령의 놀라운 능력 여러분 다 누려야 합니다. 그리고 지금도 여전히 이와 같은 일들이 일어나고 있어요. 아멘.
거기에 머무는 인생이 아니라 오늘 주님 앞에 무릎 꿇고 하나님, 내가 해야 할 일을 한 것뿐이라고 하는 믿음의 겸손의 고백이 여러분 입술 가운데 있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것이 바로 클라이막스의 믿음이라는 거예요. 아멘. 그리고 주님께서 강조하신 믿음이라는 거예요. 주님, 나는 무익한 종입니다. 내가 해야 할 일을 한 것뿐입니다. 라고 하는 겸손의 고백. 오늘 여러분들 입술 가운데 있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성령 충만해서 뽕나무 옮기고, 아멘. 성령 충만해서 악한 원수의 마귀 견고한 집 파괴하고, 아멘. 성령 충만하여 병든 자 고침받고, 아멘. 성령 충만하여 죽은 자 일으키고, 아멘. 그리고 우리 마음속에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성령의 9가지 열매를 맺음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믿음의 선한 일꾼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로 아름다운 신앙 속에서 무엇 해야 하느냐? 하나님 앞에 감사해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읽지 않았습니다만 누가복음 17장 11절로 19절까지 보면 10명의 문둥병자가 주님 앞에 나와 고침받는 장면입니다. 그리고 그 중에 한 사람, 어떤 사람이요? 사마리아 사람만 주님 앞에 나와서 감사의 표시를 하는 장면이 17장 11절부터 19절까지의 말씀이에요. 그런데 그 당시에 사마리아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 개만도 취급 못했던 그런 사람들이었다고요. 물론 지금 개는 개팔자가 상팔자라고 뭐 개호텔도 있고 뭐 별거 다 있더라고요. 개가 너무 팔자가 너무 좋아졌어요. 근데 옛날에 아니었잖아요. 그 개만도 취급 못했던 사마리아 사람 그 한 사람이 고침받고 나서 주님 앞에 뭐 했다고요? 감사했다는 거예요. 영광 돌렸다는 거예요. 저는 그 어린 시절에 제가 피아노를 좀 배웠습니다. 그래서 제가 피아노를 배워서 기억나는 세 가지가 있어요. 어떤 세 가지가 나면 첫 번째로는 이 클래스 중에 저만 남자였어요. 대단하죠? <laughs> 두 번째로는 워낙 제가 실력이 뛰어났던지 선생님께서 이 길로 가라고. 오, 아마 학원비가 모자라지 않았을까. <laughs> 그 수강생을 이렇게 좀 이렇게 유지하기 싶은 마음이 아니었을까 생각하고요. 세 번째 기억나는 것은 지금은 이제 좀 이 수업 어떤 걸 여러분 학제가 좀 바뀌었습니다. 옛날에는 바이엘 상하하고 체르니 100하고 그다음에 30, 40 가잖아요. 제가 워낙 실력이 뛰어났던지 바이엘 상하하고 바로 체르니 30으로. 야, 이거 여러분 아무나 할 수 있는 거 아니에요. 아, 그런데 지금 너무 후회해요. 그때 100을 했었어야 해. 기본기가 없어요. <laughs> 그래가지고 실력이 늘질 않네요. 그래서 반주할 정도의 실력은 안 되고 혼자 그냥 피아노 앞에 앉아가지고 이렇게 찬송하고 이렇게 할 정도는 되지만 반주할 정도의 실력이 안 돼가지고 너무 그게 그때 100을 했었어야 하는데 라는 아쉬움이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대학을 가서 음악하는 그 친구를 사귀었어요. 소위 이제 캠퍼스 커플이죠. 지금 와이프는 아니에요.
그런데 이 친구가 어떤 친구였냐면 그 콘트라베이스라고 이따만한 현악기 있잖아요. 그래가지고 이 활만 들고 다니는 그런 자매였는데, 이 자매가 이제 음악회를 가다 보니까 음악회 그 연주자 옆에 누군가 이렇게 항상 이렇게 앉아 있는 거예요. 이 앉아 있는 사람을 전문적인 용어로 페이지 터너라고 이야기합니다. 지들 말에 의하면 남자면 넘돌이, 여자면 넘순이라고 이야기한대요. 이 사람 뭘 하냐면 옆에 앉아가지고 악보 넘겨주는 거예요. 연주자 이렇게 이렇게 연주할 수 있도록. 그래가지고 남자면 여자면 제가 붙인 게 아니고 자기들끼리 자기 세계에서 그렇게 이야기한대요. 저 절대 그렇게 얘기 안 했어요. 저는 페이지 터너라고 이야기했어요. <laughs> 그런데 그들에게 유의사항이 두 가지가 있대요. 뭐냐면 첫 번째 분은 연주자보다 눈에 띄어서 안 된다는 거예요. 자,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연주자가 연주하려면 어떻게 해요? 멋진 드레스를 입잖아요. 그리고 머리에 막 훅가시를 해가지고 하고, 이게 화장을 넘어서 분장을 넘어서 누군지 잘 알 수 없을 정도의 이렇게 진한 화장을 하잖아요. 그런데 옆에 넘순이가 더 멋진 드레스 입고 더 멋지게 머리 올리고 더 멋지게 화장하고 옆에 딱 앉았다 생각해 보세요. 누가 연주자야? 헷갈릴 거 아니에요. 그래서 절대 연주자보다 눈에 띄어서 안 된다는 거예요. 두 번째로는 연주에 방해돼서 안 된답니다. 이것이 그 페이지 터너의 유의사항이라는 거예요. 근데 이것이 비단 그 소위 페이지 터너들만의 유의사항일까? 오늘 하나님을 아버지로 예수님을 구세로 영접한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동일하게 두 가지 유의사항이 있습니다. 여러분, 절대로 우리의 삶과 우리의 사명과 우리의 사역이, 오늘 한국 성시화 환경운동본부의 사역이 예수님보다 눈에 띄어서 안 된다는 거예요. 아멘. 오늘 이 사역을 통하여, 이 사명을 통하여 누구만? 예수님만 영광 받으셔야 된다는 거예요. 아멘. 두 번째로는 예수님께서 열심히 막 이렇게 사역하고 있는데 확 뺏어가지고 내가 하겠다고, 이런 복음의 방해가 돼서 안 된다는 거죠. 여러분들의 삶과 사역과 여러분들의 모든 삶의 그런 모습들 속에서 절대로 복음의 방해가 돼서는 안 되는 은혜가 있게 되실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제가 예전에 그 지성전에 있을 때에요, 전도사 시절이었어요. 그 하이 H마트에서 <laughs> 복합기를 이제 구매를 했는데, 이게 복합기를 그냥 이렇게 독립적으로 이렇게 쓰면 잘 작동되다가 컴퓨터에 연결되면 작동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제 전화를 해가지고, 우리가 이제 이걸 구매했는데 이게 작동이 안 되니까 길 건너면 바로 그 매장이었거든요. 좀 와서 봐줬으면 좋겠다. 제가 아주 정중하고 친절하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알겠다고 직원이 이야기하고 시간이 어느 정도 흘렀는데도 오지 않는 거예요. 너무 화가 나잖아요. 전화를 했어요. 아니, 이렇게 지금 모은다고 하신 지가 지금 꽤 시간 지났는데 이거 교환 내지 환불해야 되겠다고 이렇게 이야기했더니 그 여직원이 저한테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당신 때문에, 저한테 당신 때문에 전도가 안 된다고. 저한테, 전도사한테. 제가 뭐라고 그랬어요? 아니, 그냥 이 제품이 안 되니까 그냥 교환 내지 환불해 주세요. 그 얘기밖에 안 했거든요. 소리 안 질렀어요. <laughs> 정중하게 이야기했어요. 그랬더니 이 여직원이 저한테 당신 때문에 뭐가 안 된다고요? 전도가 안 된다는 거예요. 아니, 순간 제가 너무 멘붕이 온 거예요. 나 때문에 전도가 안 된다고? 내가 뭘 했어? 내가 가서 뭐 깽판을 쳤어? 내가 사장 나와! 소리 질렀어? 아니, 그것도 아니고 그냥 제품 문제가 있으니까 교환 내지 환불해 주세요 라고 이야기했을 뿐인데 너 때문에 전도가 안 된다는 거예요. 마음에 이게 심한 충격으로 다가왔습니다. 아, 나 때문에 전도가 안 된다고? 내가 도대체 뭘 했지? 내가 그렇게 무례하게 군 것도 아니고 난 정중하게 내가 소비자의 권리를 가지고 당연히 받아 누려야 할 소비자의 권익을 가지고 내가 이야기했을 뿐인데 당신 때문에 전도가 안 된다? 너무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그날 밤에 너무 이해가 안 돼가지고 너무 그 소리가 너무 맴도는 거예요. 다음날 새벽에 새벽 예배를 드리면서 계속 제가 지금 주님 앞에 질문, 주님, 나 때문에 전도가 안 된다는데 나 이제 목회자고 전도사인데 지금 전도를 해도 시원찮을 판에 전도가 안 된다는 이야기를 들으니 이거 어떡하겠어요? 막 되뇌고 되뇌였는데도 불구하고 새벽 내내 그것이 너무 무거운 짐으로 다가온 거예요. 그날 아침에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 내가 이 땅 가운데 마땅히 누릴 수 있는 권리임에도 불구하고, 자, 이것이 복음의 방해가 된다면 어떻게 할래? 어떻게 할래? 이 질문 속에 흔쾌히 답을 못 하겠더라고요. 당연히 내가 누릴 수 있는 거거든요. 그렇잖아요. 아니, 교환할 수 있는 거잖아요. 환불받을 수 있는 거잖아요. 그런데 어떻게 할래? 이것이 복음의 방해가 된다면 어떤 선택을 할래? 그때 제가 주님 앞에 그럼 내려놓겠습니다. 포기했습니다. 포기하고 그랬더니 이제 그날 오후에 사건이 어떻게 마무리됐냐면요. 궁금하시죠? <laughs> Coming soon. <laughs> 2부에서 곧 시작합니다. <laughs> 어떻게 됐냐면 그날 오후에, 아니 근데 이 사건이 뭐 저하고 뭐 직원만 이렇게 된 게 아니라 저희 이제 그 당시 이제 지성대 담임 목사님한테도 이제 보고가 됐고, 거기 저희 아직도 이해가 안 되는데 하이마트 본사까지 그게 보고가 됐다는 거예요. 나 도대체 이해가 안 돼. 왜 그게 본사까지 보고가 될 만한 일이에요? 아니 교회 달라는데 이상한 애들 같아. <laughs> 아 그런데 어떻게 결론이 났냐면 그 H마트 본사에서 <laughs> 남자 직원이 둘이 왔어요. 양손에 선풍기를 들고 <laughs> 죄송하다고 사과하러 왔습니다. 당연히 소비자로서 누려야 할 권리와 그 권익을 포기하는 그 순간 주님께서 선풍기 두 개를 더 주시더라고요. <laughs> 그 해가 여름이었던 것 같아요. 그 선풍기 두 대로. 제가 혼자 썼겠어요? 같이 썼겠죠. 같이 이제 그 여름을 났던 기억이 나는데요. 여러분, 정말 복음의 방해가 된다고 해서 포기하는 것이 결코 쉬운 일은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앞에 믿음을 가지고 결단을 가지고 결심을 가지고 포기하며 내려놓으면 주님께서 우리가 생각할 수 없는 방법을 통하여 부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그와 같은 은혜가 여러분 삶 가운데 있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께 부름받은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자녀로서 이 땅 가운데 아름다운 신앙 소유하며 살아야 해요. 믿음의 선한 싸움 이기며 승리하며 살아야 해요. 오늘 우리가 넘어지지 않도록, 받은 바에 쏟지 않도록 늘 조심하고 경계하고 성령 충만하고 은혜 충만하고 믿음 충만하고 영적 감각이 뛰어나야 합니다. 그래야 넘어지지 않을 수 있거든요. 여러분, 받은 바에 다 쏟아버리면 얼마나 억울하겠어요. 그리고 여러분 삶 속에 성령의 놀라운 능력 여러분 다 경험해야 합니다. 체험해야 합니다. 그냥 눈으로만 보는 하나님, 성경을 통해 익히 아는 하나님, 책을 통해 듣는 하나님, 뭐 설교를 통해 듣는 하나님이 아니라 여러분들의 삶의 자리 가운데 지금도 생생하게 역사하시는 그 하나님, 여러분 만나셔야 해요. 그와 같은 능력을 다 경험해야 합니다. 그리고 주님 앞에 어떡하라고요? 무릎 꿇으라는 거예요. 주님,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신 겁니다. 나는 무익한 종입니다. 주님, 내가 해야 할 일을 한 것뿐입니다. 오늘 한국성시화 이 운동본부가 제가 몇 년 전 정확하게는 모르겠습니다만 선배들의 이와 같은 고백 가운데 지금 이렇게 서 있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장로님 또 회장님 되셔서 또 어떻게든 다시금 이제 성시화운동본부를 더 불일 듯 일어나기 위해서 애쓰고 있는데 여러분 적극적으로 기도로 도와주시고 후원해 주시고 함께 동참주시기를 주의로 부탁합니다. 그리고 나서 우리 무엇 해야 하느냐? 하나님 모든 영광 주님 홀로 받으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라고 하는 고백이 우리 입술 가운데 있을 때에 오늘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귀하게 사용하시고 여러분들은 아름다운 신앙 소유함으로 능력 있는 삶 살아내는 귀한 역사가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그와 같은 삶을 다 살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께서 아버지 함께 하셔서 아버지 받은 바 은혜 쏟지 않고 서기 위하여 마귀가 주는 유혹 앞에 당당하게 서게 하시고 시험 앞에 넘어지지 않게 하시고 용서하고 경계하고 그리고 더 큰 믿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자기를 부인하게 하시고 감사하게 하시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믿음으로 나아가게 하시고 오늘 아버지 이 세 가지의 모습으로 철저하게 무장되어져서 이 험한 시대 가운데 믿음으로 승리하고 하나님의 이름 높이는 이 땅 가운데 Be the message가 되는 놀라운 역사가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받은 바 은혜 하나 놓지 않게 하시고 30배, 60배, 100배 열매로 변화시키는 믿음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